준비하시고 쏘세요. 꽃비가 내려요. 주르르 눈물이 흘러요.
갓생이에요, 이게. 완전 이 언니 엠지세대라니까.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아짱이
여러분을 홍보해드립니다. 단 노래만 잘해주신다면요. 여기
여기는 어디? 홍코노. 네, 스페셜 엠씨 저 홍코노 피디 토리가 대신 엠씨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저희 철규 엠씨가 글쎄 아침에 부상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나왔는데 오늘 가수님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왜 모르실까요? 어쩔 때 미안하단 말 먼저 해주길, 힘들 때 넓은 가슴을 날아가주길.
가서 한번 같이 즐겨보려고 하는데요. 따라오세요.
오빠요, 오빠 내 말 몰라요.
오빠요, 오빠요,
오빤 여잘 몰라요.
오빠요, 오빠요.
오빤 사랑을 몰라요. 오빠는 왜 모르실까요?
아, 이거 뭐예요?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오빠요, 오빠요, 오빠요.
네, 오늘 홍코노 가수님 지나유 씨 모셨습니다.
지나가다 왔어유. 지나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나유 씨가 이제 이 얘기를 꼭 하고 지나가야 되는 얘기가 있어요. 지나유 씨가 있기 전에 배드키즈 <laughs>
<laughs>
귓방망이 얘기가 제가 딱 구십 년생인데 저희 학창 시절 애들은 모두가 알아요.
어, 네. Everybody say 소리 질러! 준비하시고 쏘세요. 전국의 귓방망이를 강타했습니다. 촥! 촥! <laughs>
팔 년 전 노래더라고요, 벌써. 팔 년 전 영상에 유튜브 댓글을 찾아봤거든요. 이 진지하게 무대에 임하는 자세, 이게 진짜 프로다. 요즘에 나왔으면 쇼츠랑 틱톡으로 떡상각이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듣긴 했어요, 주변에서. 지금 약간 독특한 노래들이 굉장히 막 뜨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나왔으면 더 흥행했을 노래라고.
귓방망이 쫙쫙 이 부분이 아침에 정신 차리기 딱 좋다고. 그래서 모닝콜로 강추한다고.
아, 웬일이야. 그 기상송으로 나왔다고 막 그러던데 <laughs> 군부대에서 갑자기 귓방맹이가 나왔다고.
여기는 어디?
이 홍코노 어떤 곳일까요?
홍보, 코인? 노래방?
맞아요. <laughs> 맞아요? 홍보 코인 노래방이에요. 그래서 저희, 저희 홍코노에 오면 첫 거쳐야 하는 관문이 하나 있어요.
홍코노 랜덤 목풀기! 노래 번호와 가수만 나와 있는 홍코노 명곡 모음집에서 랜덤으로 노래 하나를 골라 노래를 부르면 되는데, 노래 점수가 구십 점 이상이면 코인을 하나 드립니다. 이 코인이 있어야지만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어떠세요?
저는 와, 너무나 어려운 가수분들이 계신데도 저는 이 번을 택하겠습니다.
하이디 노래요?
네. 하이디 선배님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지니! 하이디의 지니. 쓰리, 투, 원, 고!
진이 너 없는 동안에 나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어 진이 넌 모를 거야. 너 외에 다른 사람 없다는 걸 날 믿어주길 바래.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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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a mister, I wanna be a mister, I wanna be a mystery.
자, 과연 점수는? 점수는 과연?
어머, 이거 이렇게 좋을 일이야. 어머 어머.
아우, 점수 공개되고 소리 지르긴 난생 처음이에요. 어머머. 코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트로트 가수로의 전향이 십오 년도부터였죠, 아마.
네, 네, 맞아요.
어떻게 이 메인 래퍼에서 트로트 가수로 <laughs> 전향하셨는지 궁금한데요.
다들 너무너무 궁금해 하시는데 원래 걸그룹 하기 전에도 제가 칠공팔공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접할 수 있는 게 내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걸그룹 쪽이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걸그룹에 들어갔고, 걸그룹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음악의 방향성이 있잖아요. 그게 조금은 안 맞는 것 같아서 바로 과감하게 또 전향을 하게 됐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칠공팔공 좋아하는 사람한테 귓방맹 <laughs> 이거 시키니까.
맞아요. <laughs>
여기는 어디? 홍코노!
이제 이 단계 바로 지나유 씨에게 사연이 있는 노래예요.
딱 한 가수밖에 생각이 안 나요. 홍진영 선배님인데요. 홍진영 선배님의 사랑의 배터리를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랑의 배터리.
네.
갓대리, 갓대리 가봅시다.
배터리. <laughs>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 곁이라면.
배터리 필요하신 분, 만점이신 분, 여기 지나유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당신 앞에 지나유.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홍코노 짱이랍니다.
과연, 과연 이 단계도 넘어갈 수 있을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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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구십 점을 넘었기 때문에
주세요.
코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네, 초콜릿이니까 <laughs>
네, 어쩐지 손이 아까 <laughs> 아까 진짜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거 부르면서 이렇게 쥐면서 불렀어요. 근데 점점 구겨지는 거 있죠? 이렇게 쥐- 구겨졌어, 심지어.
되게 좀 신이 나고 흥겨워졌어요.
네.
이 홍진영 사랑의 배터리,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어, 요거는 제가 이제 히든싱어라는 모창 프로그램에 나갔었어요. 네. 거기서 결승전에서 홍진영 선배님이랑 같이 이제 부른 곡이고요. 잘 불러서 어쨌든 모창 우승자가 됐고 <laughs> 지금은 모창처럼 부르진 않았어요.
어! 우와.
<laughs> 저만의 스타일로 불렀지만 모창 우승자가 됐고 히든싱어를 통해서 인간극장에서 섭외를 해주셔가지고 그로 인해서 스케줄도 많이 들어오고 지나유를 알릴 수 있었던 그런 노래였습니다.
음. 일 타 이 피다.
그러니까요. 일타 이피.
사 년 전쯤에 이제 KBS 인간극장에 출연하시면서 많이 알려졌잖아요.
음. 아, 맞아요.
새벽에는 우유배달, 그리고 오후에는 트로트 가수.
네.
모두가 깊이 잠든 시간, 진아 씨가 도착한 곳은 아파트 단지 안에 배달할 우유를 모아놓은 곳.
이런 데서 좀 했는데 하나하나씩 먹는 집도 많고 가구 수가 많아졌어요.
지나유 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나유 나유 지나유 인사드립니다. 날 보고 싶었다. 날이면 날마다.
완전히 이 투잡러 갓생이에요, 이게. 완전 이 언니 엠지세대라니까. 이 언니 엠지세대야. 근데 그 시간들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정말 궁금해요.
스케줄에 억압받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딱 엘리베이터 그 앞에 붙은 전단지가 남들 잘 때 일하실 분 이렇게 우유 배달 이렇게 써 있는데 바로 전화를 했어요.
아, 어머머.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내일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하게 됐는데
아주 그 우유 배달로서 아주 이름을 날리셔가지고 <laughs> 여기저기 또 콜이 왔다.
네, 그때 진짜 한창 바쁘게 좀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런 투잡하는 거 저도 항상 꿈꾸는데 본업이 있으니까 정말 힘들거든요.
네.
오늘부터 제 롤모델이 되었어요. <laughs> 정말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디? 홍코노.
저희 마지막 홍코노 타임입니다. 지나유 씨의 홍코노 노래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제 노래 중에 꽃비라는 노래가 있어요.
꽃비.
그 날씨가 따뜻해지는 계절에 부르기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노래고 또 노래교실에서도 어머님들이 많이 불러주시고 많이 듣고 계셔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되게 좀 오래된 노래네요, 나온 지.
맞아요. 근데 이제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 아직도 행사장 가면 저는 항상 부르고 제 많은 노래들이 있어도 저의 애창곡이에요. 아, 이런 프로그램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가수는 정말, 우리 가수들은 정말 넘쳐나는데 자기 노래나 이런 걸 홍보할 수 있는 그게 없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대신 구십 점이 넘어야 된다는 거. <laughs>
구십 점이 안 넘으면 짤이 없어요. <laughs>
정말 쫄깃쫄깃하게 잘 놀고 잘 홍보하고 갑니다. 홍코노 화이팅! 지나유 화이팅! <laughs> 꽃비가 내려요. 주르르 눈물이 흘러요. 내 사랑이 울어요. 그렇게 사랑이 떠나요.
여러분을 홍보해드립니다. 단, 노래만 잘 해주신다면요. 이곳은 어디? 홍코노!
어우, 피디님, 저기 엠씨 하셔도 되겠는데요? <laughs> 스페셜 엠씨 간혹 해주세요.
그죠?
<laughs> 너무 좋은데요?
또 변한다지만 내 사랑은 그대로 당신만을
말입니다. 꽃비가 내려요. 주르르 눈물이 흘러요. 내 사랑이 울어요. 그렇게 사랑이 떠나요.